응? 딱. 페파피그 부릉부릉도 태워. 미안. 먹는데 아니요, 나 형아 정말 잘한다. 지우도 부릉부릉, 페파피그 부릉부릉. 부릉부릉. 페파피그 어디 갔어 또? 또 어딨지? 어, 여기도 있다. 여기 얘네도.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. 어, 얘네 잘 못 써. 앉아있어. 부릉부릉. 포포치치포. 어? 알라야? 형아가 이거 알려주려고 그랬나봐. 고마워, 형아. 부릉부릉. 형아는 정말 잘한다. 앞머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Ready, go! Go! Ready, go! Stop! Go! 형아 줄 거야? 형아 준대. 형아 가자. 형아 가자.
아니야,
응, 아니래. 얘들아? 응, 여기 있는 거 해봐. 우와, 뭐야? 아, 그 부릉부릉 할 거야. 거기 있는 게 마음에 들었어? 또, 안에 뭐 많다. 우와, 타이어도 있네. 네.
우와.
우와, 우와, 형아 엄청 잘한다. 형아 진짜 엄청 잘 만들어. 형아 진짜 잘 만든다. 그치? 나중에 지우도 저거 할 수 있을 거야. 그치?
아! 부릉. 아빠 부른다. 아빠는 집에 있는데 우리 아빠는 집에 있지. 타요. 엄마가 타요 길 만들어줄까? 아빠 찾아 헤매는 거야. 아빠 집에 있어. 우리 아빠는 <laughs> 집에 있어. 아빠를 여기서 찾아 헤매고 그래. 너 왜? 여기가. 엄마 여기 있다. 이번에는 엄마 찾는데. 응, 아빠, 지우 아빠는 여기 없어. 없죠. 이모가 만들었는데. 나누지? 그거 이모가 만들었어. 나누지? 이모가 그거 만들었다? 나누지? Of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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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ff. 귀여워라. 삽이야, 삽? 아, 우리는 다람쥐도 같이 출발. 부릉, 부릉. 엄마도 같이, 엄마가 여기 만든 괴물도 있어. 엄마가 만든 괴물. 엄마가 괴물도 만들었어. 얘도 여기 태워주자. 다 타고 가는 거야? 엄마 돼지도 갑니다. 출발. 엄마 돼지도 출발. 어어. 응, 뛰고. 뛰고. 아니, 냠냠 아니야. 지지, 냠냠 안 돼. 자꾸 냠냠해. 냠냠하지 마. 지구? 지구라고 지우야? 지구 앞에 봐.